이제 실적으로 보면 이 분기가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팔월 말부터는 반도체가 세게 올라갈 수 있는 룸들이 많다고 보고 있고요. 보고서에 따르면 연평균 팔십구 퍼센트 성장. 네.
두 배 이상 늘었네요.
네, 그렇죠.
와.
에이아이 반도체만 좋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도 좋고 중장기적으로도 좋다. 지금 이쪽은요, 정말 난리예요.
행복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이티의 신 이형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이티의 신 이형수, 네, 유튜버 채널을 하고 있는 <laughs> 이형수입니다. 이렇게 바로 써먹는 최강의 반도체 투자, 네, 작가이기도 하고, 하죠.
지금 이 분기 실적 시즌이라는 허들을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일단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거의 금융위기 이후로 약 십사여 년 만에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다는 평가가 있는데, 대표님께서 보실 때는 이번 이 분기 실적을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하반기는 좀 삼성전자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 전망을 좀 잡고 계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음. 아마 이번 이 분기가 이제 실적 시즌인데 조정받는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반도체 사이클로 보면.
음,
그러니까 이제, 어, 하반기는 실적 시즌이라고 해서 주가가 빠질 것 같진 않아요, 이제는. 네, 그런 이제 실적으로 보면 이 분기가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반도체는 실적이 최악일 때 사면 좋아요. 네, 사기는 좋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뭐 팔월 중순까지는 조금 조정 받을 수 있다 그러는데 팔월 말부터는 저는 또 이제 반도체가 세게 올라갈 수 있는 룸들이 많다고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 분기 실적 시즌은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음. 글로벌 빅테크들도 마찬가지고요. 모두 하는 이야기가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만 좋다. <laughs> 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도 좋고 중장기적으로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제외한, 어, 내구 소비재들, 뭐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나 피씨, 뭐 그리고 그 서버도 일반 이제 enterprise형 서버들은 안 좋고, 어, 서버 중에서도 하이엔드인 에이아이 쪽 서버 수요만 좋은 상황이죠. 주도주 따라갈 거면 에이아이 반도체 계속 따라가면 되고요. 음. 다행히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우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에이치비엠이라는 High Bandwidth Memory라는 굉장히 고성능 디램 덩어리를, 어, 에이아이 반도체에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이런 부분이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사이클에서 우리나라가 소외되지 않고 오히려 좀 주도할 수 있는 뭐 그런, 어, 기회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맞물려서 들어가는 게 이번 사이클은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는 후공정 사이클이에요. 음. 과거는 당연히 모든 게 전공정 사이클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특이하죠. 지금 쇼티지의 원인이 되고 있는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을 네, 주목해야 됩니다.
확실히 말씀하셨다시피 아직까지는 이 범용적인 반도체 수요는 우리가 살아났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도 하이닉스 실적 발표하면서 감산을 더 늘리겠다라는 얘기도 나올 정도로 전반적인 업황은 좋지가 않은데 그 와중에 약간 하늘이 무너지는 와중에 솟아날 구멍을 찾은 듯한 느낌으로 되게 최첨단 반도체, 특히나 에이아이 반도체는 너무나 좋은 업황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과거의 흐름과 비교를 했을 때 야, 반도체가 원래는 얘가 가야 되는데 왜 생뚱맞게 얘는 안 가고 다른 애들이 가?
네네. 네네. 네. 네. <laughs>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음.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 어떤 상반기 반도체 반등의 어떤 주요 요-, 원인은 메모리 사이클의 반등과 에이아이 반도체의 중첩이거든요. 그게 이제 서로 상승 효과를 일으켜 버린 거예요. 두, 두 개가 겹치면서. 그런데 약간 조정받고 있는 거는 에이아이 반도체는 굉장히 탄탄한데 메모리 반도체 반등이 생각보다 좀 약했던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원래 반도체 투자할 때는요, 백미러 보고 투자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이 최악이라는 거는 아, 좋아지겠구나 라고 해서 더, 어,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하반기를 본다 그러면 내년 업황을 땡겨오기 때문에 음.
음.
지금은 그렇게 겁 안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요즘에는 유난히 아직까지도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이 비교적 탄탄한 모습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최근에도 보니까 갑자기 하이닉스가 어, 순식간에 막 오 퍼센트 이상 올라버리고 이런 경우가 다 발생을 하는데 이 요인은 아무래도 에이치비엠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결국 에이치비엠이고요. 어, 원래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은 거의 주가 거의 동행률이 비슷해요. 이게 뭐 미국 달러 자산이냐 한국 원화 자산이냐 이 정도 차이였지 음. 거의 차트가 지난 오 년 동안 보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게 올해는 처음으로 decoupling이 났죠. 네, 마이크론하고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이 완전히 달라졌고 거기에 가장 큰 요인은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요 그 고성능 디램을 하이닉스가 독점하게 되는 게 제일 커, 큰 거고요. 오히려 지금은 이제 에이치비엠 쪽에서 보면 삼성이 하이닉스를 추격하는 상황이죠.
음.
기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거의 전체 시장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차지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완전히 그냥 독식하고 있는데, 그럼 현재로서 에이치비엠 관련 좀 전망도 원체 좋잖아요.
그렇죠. 네네.
계속 막 쇼티지 얘기도 나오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업황인데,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 시장에 주목을 해야 되는 관점으로 우리가 봐야 될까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원래 에이치비엠 처음에 이야기할 때는 음. 연평균 성장률, 향후 삼, 사 년 동안의 씨에이지알이라고 하는 연평균 성장률이 한 사십 퍼센트대 정도였어요. 음. 처음에 이제 트렌드포스에서 나온 자료는 그랬던데 이게 계속 상향 조정되는 거죠.
아.
그래서 최근에 제일 최근 데이터는 보고서에 따르면 연평균 팔십구 퍼센트 성장.
네.
두 배 이상 늘었네요?
네, 그렇죠.
와.
그래서 이게 계속 추가 상향 조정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에이치비엠 가격 에이에스피가 어, 어떻게 보면 유지되거나 아니면 좀 더 빠지거나 요런 전제로 시장 추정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 기술 경쟁이 붙었잖아요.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음. 그래서 차세대 제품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게 음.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근데 차세대 제품은 기존보다 층수가 많고 비싼 공정을 써요.
음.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공정을 또 쓰거든요. 그러면 더 싸게 만들 수가 없어요.
음.
이론적으로. 그러면 이게 어, Q가 커지는 것뿐만 아니라 P도 커져야 돼요.
음.
그러면 이게 시장 추정치가 당초 예상보다 더 성장할 수밖에 없죠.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개한 어, 자료에 따르면요. 에이치비엠 포함해서 이제 그래픽 디램까지 해서 이게 매출 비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까지 늘었다고 했고요.
음.
요게 어, 전체 금액 자체가 일 분기 대비해서 두 배, 한 분기만에 두 배가 늘었어요. 네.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laughs> 기하급수적으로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그, 그동안에 이제 문제가 음. <clears throat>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수요는 좋은 건 알겠는데 돈이 없었잖아요.
음.
음. 불과 얼마 전까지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유동 자금이 없어가지고 달러채 발행하고 굉장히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음.
그런데 지금 이 에이치비엠 쪽은 굉장히 수요가 좋으니까 투자를 해야 돼요. 음. 근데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일조 원을 꽂아줬다라는 네, 설이 유력합니다.
아, 일조 원이나요?
네, 선지급을 해준 거죠. 그래서 최근에 청주 팹에, 그러니까 그 에이치비엠 생산하려면 티에스브이라는 공정이 되게 중요한데 거기에 두 배, capa 두 배 확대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죠. 엔비디아가 얼마나 급하면 <laughs> 네, 일조 원까지 선지급 해주면서까지 투자를 시킬까?
그러게요. 그만큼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 때 있어서 에이치비엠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네요.
네, 병목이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쪽은요, 정말 난리예요. 에이아이를 그전에는 연구하면 특정 기능 하나 잘하는 에이아이만 다 개발했었는데 챗지피티가 대박을 내면서부터 전부 범용 에이아이 쪽으로 음. 바꾸니까 이게 최소한 에이백이라는 칩에 일만 개를 써서 천칠백오십억 개의 파라미터는 구현해야 되는 거죠. 그게 미니멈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뭐 예를 들어 뭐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일부 그 선도 업체들만 그렇게 해야 되는 시장이었는데 이게 챗지피티가 완전히 열풍이 불면서 다른 후보 업체들도 그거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네. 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우리는 예전에 인터넷 시대를 겪었잖아요.
네.
인터넷 혁명, 그때 뭐 아이티 버블도 있었고 모바일 혁명, 우리 스마트폰 혁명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플랫폼 회사들끼리 막 그 춘추전국이죠. 막 음. 난립해서 서로 막 경쟁하다가 결국 두세 개로 재편된다는 걸 알잖아요, 우리는. 예전에 검색 엔진도 뭐 수많은 검색 엔진이 있었지만 다 없어지고 결국 구글이 장악하고, 스마트폰 시대도 오에스라는 걸 보면 음.
그렇죠. 음.
처음에 막 굉장히 많은 오에스들이 난립하다가 결국 안드로이드로 정리가 되고, 음. 지금은 에이아이라는 게 서로 막 난립하는데 결국 두세 개가 다 먹을 거라는 걸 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그런 빅테크 업체들 입장에서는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여기 두세 개 안에 들어가는 경쟁을 할 것인가, 아니면 서브 플랫폼이 될 것인가, 에이아이에서.
음. 음.
컴퓨팅 파워를 최대한 늘려야 우리 에이아이가 좋아지기 때문에 음. 최대한 우리 서버에다가 지피유를 많이 갈아 넣을수록 좋아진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경쟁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어, 엔비디아의 지피, 지피유를 계속해서 갈아 넣는 상황이 오면 거기에 따라 들어가는 게 에이치비엠 쓰리잖아요.
음.
네, 같이 좋아지는 거죠.
아직까지는 이 컴퓨팅 성능을 좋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지피유가 좀 유일무이한 존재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어, 일단 이제 에이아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야기하는 챗지피티라는 거는 엘엘엠이라고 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 머신 러닝이라는 게 특이한 게요. 이게 어느 순간 이렇게 약 올라가다가 특이점이라는 기술을 넘으면 이렇게 좋아져요.
음.
그러니까 우리 그걸, 그걸 이제 느닷없이 생기는 성-, 기능이라고 해서 창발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도 막 처음에 질문 던져보면 형편없이 대답하다가 얘가 어느 순간 굉장히 그럴듯한 답을 내놓다가 굉장히 좋은 답을 내놓는단 말이에요.
음.
그게 특이점이라는 건데, 그러면 세 가지 요인이 있어요. 이 창발성을 만들어내는 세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컴퓨팅 파워.
음.
그게 이제 파라미터라고 하는 거죠.
음.
이제 파라미터가 뭐 지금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에이백 칩 일만 개 가지고 천칠백오십억 개 파라미터를 구현한 건데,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빅데이터예요. 빅데이터는 기본적으로 오조 개의 데이터 문서가 필요해요. 웬만한 플랫폼 회사들 치고 오조 개의 빅데이터 없는 애들은 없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가 모델링이에요. 이제 어, 우리가 어떻게 모델링 알고리즘을 짜서 해야 좋냐.
음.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컴퓨팅 파워만 좋게 하니까 계속 성능이 좋아지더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엔비디아 지피유를 많이 넣을수록 이 창발성이 계속 좋아지는데, 이게 그러면 빅테크 업체들 입장에서는 군비 경쟁이죠.
아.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와, 내가 여기 빅쓰리 안에 살아남으려면 계속 갈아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요즘에 빅테크 업체들 하는 이야기가 다 구조조정해서 현금 마련해서 에이아이 투자할 거예요.
예전에 소프트뱅크 회장님께서 오셔서 계속 앞으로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네. 맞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 때 이제 와서 아, 대통령님 이것만 기억하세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죠.
이미 그 시대가 와버렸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 너무 빨리 와버렸고, 심지어 에이아이를 연구하던 사람들도 이게 오 년, 십 년 앞당겨서 와버렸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우리나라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이라는 시장 덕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기회를 잡은 건데, 근데 이 두 기업 간의 경쟁은 지금 굉장히 치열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는 그래도 하이닉스가 좀 더 우위에 서 있는 건 맞지만 그만큼 여기에 더 투자를 감행해야 되는 입장에서 그 힘이 좀 점점 딸릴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히려 이를 삼성전자가 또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또 우위에 설 수 있는 가능성도 좀 배제할 수 없겠다 싶긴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가능성은 두 가지예요. 일단은 삼성은 에이치비엠 시장에 안 올 줄 알고 몇 년 전에 해체를 해버렸죠, 팀을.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뭔가 뒤처져 있고 이걸 다시 리빌딩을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인력들도 다시 데려와야 되고 막 이렇게 세팅해야 되는 상황이고, 하이닉스는 그동안 계속해서 우직하게 했기 때문에 선발 효과가 있죠.
음.
선점 효과가 있는데, 어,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자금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 좀 뒤처질 수밖에 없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결론이 나려면 구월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구월에 어떤 이벤트가 있냐면 삼성이 지금 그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게 사 세대 제품이고 엔비디아 지피, 지피유에 들어가는 칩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는데 삼성이 구월에 양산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어요.
음. 아.
그래서 만약에 양산에 성공한다 그러면 어, 기술적으로 많이 크게 이제 좁혀졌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만약에 구월 양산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어, 이게 생각보다 기술 격차가 크구나 라고 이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죠.
음. 아, 그게 이제 구월에 결과가 나오는 거네요.
구월입니다. 예, 그렇죠. 그걸 양산해야 삼성은 엔비디아한테 이걸 수주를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아까 이제 말씀 중에 그 에이치비엠 시장도 점점 이제 차세대 기술로 발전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했는데, 그러한 기술적인 발전에 있어서 하이브리드 본딩이 중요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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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여기에 또 관련된 기업이 한미반도체인가요?
그렇죠. 국내에는 사실 본딩 쪽은 한미반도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고 하는 게 칩을 이제 수직으로 쌓거나 이 점 오 디 구조로 이제 병렬로 넣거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거기서 중요한, 그러니까 모든 기술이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하고 부가가치가 높은 기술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칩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구리를 채우는 티에스브이라는 공-, 공정이고요. 음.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하는데 음. 여기는 사실 애석하게도 국내 서플라이 체인이 별로 없어요.
음,
어, 그래서 티에스브이 쪽은 이제 대부분 해외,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나 이런 회사들이 하는 거고, 그, 그리고 이제 본딩이라는 게 있어요. 칩끼리 이제 면대면으로 붙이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칩이라는 게 이렇게 딱딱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거의 종이보다 얇아요. 그래서 나풀나풀해서 얘, 얘가 쉽게 구겨지거든요.
음,
<laughs> Warpage라고 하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그걸 잘 붙여야 돼요.
음.
음. 그런 걸 하는 게 이제 한미반도체가 다행히 여기서 어, 에이치비엠 쓰리 쪽은 얘가 독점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그만큼 주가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요.
세계적으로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근데 하이브리드 본딩은 어, 한미반도체가 하는 거는 칩과 칩끼리 붙일 때 중간에 아주 미세한 낫 볼이죠. 마이크로 범프라는 걸 써요. 그래서 붙이는 거고, 이게 이제 마이크로 범프가 높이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밀도를 이렇게 인풋 아웃풋 수를 많이 늘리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낫 볼은 이 이십오 마이크로미터 수준까지 붙어버리면 요 녹으면서 얘가 서로 붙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거 쇼트가 나서 불량이 나거든요. 음. 근데 하이브리드 본딩은 그냥 구리, 티에스브이에 이제 구리 기둥을 넣잖아요. 그 밑에다가 이렇게 가공해서 다이렉트로 붙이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bumpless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밀도를 구현할 수 있고 높이도 낮게 할 수 있죠. 음. 그런데 좋은데 너무 공정이 비싸고 기술도 어렵죠. 그래서 여기는 네덜란드의 베시라는 회사가 독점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베시라는 업체가 여기를 독점하고 있고 여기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같이 개발한 거예요. 지금은 어, 이 점 오 디 구조에서 지피유하고 interposer를 붙이는 데만 하이브리드 본딩을 쓰고 있고, 에이치비엠을 만들 때는 다 티씨 bonding, 열압착 본딩을 쓰고, 그리고 밑에 interposer하고 밑에 제일 밑에 있는 flip chip 비지에이 기판을 붙일 때도 네, 티씨 본딩을 써요.
근데 이제 삼성이 어, 에이치비엠 포부터 어, 에이치비엠에다가 하이브리드 본딩을 적용하겠다 이야기를 한 거죠. 그게 이제 이천이십육 년인데, 그런데 이제 이런 의문 있죠.
음.
어, 지금 배시는 티에스엠씨에 여기 납품하기에도 네, 공급이 딸리는데 음. 이게 나중에 될까?
음.
그리고 저 비싼 장비를 써서 에이치비엠을 만들면 저게 채산성이 있을까? 이런 이제 의문들이 있죠. 근데 뭐 발표를 했으니까 그럼 결국 하이브리드 본딩으로 가는 방향은 맞죠.
음. 그러네요.
예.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네덜란드의 핵심 장비 업체들이 꽤나 있네요.
네. 그래서 사실은 본딩 쪽에서도 어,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피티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가 사실은 에이치비엠 쓰리 쪽을 본딩은 좀 더 앞서 나가 있었거든요. 음. 실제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에이에스엠피티를 쓰려고 했었어요. 에이치비엠 쓰리 쪽에. 그래서 연구, 그러니까 그 실험실 단계에서, 그러니까 샘플 단계에서는 에이에스엠피티가 더 뛰어났는데 음. 양산성에서 한미반도체가 더 좋았던 거예요.
음.
양산성에서. 그러니까 유피에이치라고 하죠. 한 시간당 생산량이 한미반도체가 좀 더 좋았던 거예요. 많이 좋았던 거죠. 네. 그러니까 정밀도에서는 아주 미세한 차이인데 양산성에서 훨씬 좋으니까 한미반도체가 다 독점을 하게 된 거죠.